Welcome back 체형 넘사벽 바퍼인 여러분. 바디퍼스트 체형 우등생 문제집 문제 해설 영상 강좌 진행하게 된 바디퍼스트 김두엽입니다. 바디퍼스트 체형 우등생 문제집 학습 능률을 세 배 올릴 수 있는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집의 문제들을 풀어보셔야 됩니다. 아직까지 문제를 풀어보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 강좌를 보시기 전에 먼저 선생님께서 직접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해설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푸시다 보면 선생님께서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처음 보는 낯선 단어라든지 혹은 처음 보는 체형, 어떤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나타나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신다면 메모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내가 모르는 게 있구나, 이해 못하는 게 있구나 라는 신호는 앞으로 내가 그 부분을 채워서 더 멋진 체형분석 운동 지도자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공부할 때 가장 예쁜 선생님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시죠. 아, 예쁘다. <laughs> 자, 일 번 문제. 인체에서 가장 적은 경직을 발생시키는 체형은 무엇일까요? 자, A, 보기 A 중립 체형, 보기 B 중립이 아닌 다른 모든 체형들. 자, 정답은 그렇죠. A, 중립 체형이죠. 이 부분은 제 인스타그램에 바포온 미리 보기를 한번 올렸었죠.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립 체형일 때 척추를 비롯한 우리 인체의 모든 부위들은 경직이 최소화된다. 우리 몸의 움직임 제한, 기능 장애들은 몸에 경직이 있을 때 생길까요? 경직이 적을 때 생길까요? 당연히 경직이 많을 때 움직임 제한, 기능 제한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 몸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기능 장애 등을 없애기 위해서 척추와 인체 모든 부위들이 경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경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무엇이다? 항상 뻣뻣해지지 않도록 마사지하고 유연성 스트레칭을 하셔야 된다가 아니죠? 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중립체형. 몸의 경직이라는 것은요, 스트레칭과 무관한 것입니다. 한 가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나면 그때 발생했던 근피로라든지 근육의 뻣뻣함을 제거하기 위해서 적절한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스트레칭을 자신의 체형에 맞지 않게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칭하는 혹은 마사지하는 그 순간만큼은 아, 시원하다, 개운하다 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뻣뻣함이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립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체형 불균형 상태에서 중립을 만들어주는 스트레칭은 유효할 수 있지만 체형 불균형 상태에서 체형을 고려하지 않은 다양한 스트레칭들은 그 순간만큼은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오히려 체형 불균형, 불균형해졌기 때문에 다시 경직, 경직된 상태에서 또 잘못된 스트레칭, 잘못된 스트레칭으로 인해서 또 불균형, 이런 악순환의 연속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스트레칭을 하든 마사지를 하든 운동을 하든 그 모든 목적들이 중립을 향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문제, 뒤어깨 세모근은 무엇일까요? A, B 중에 어떤 게 뒤어깨 세모근인가요? 당연히 뒤쪽에 있는 B가 뒤어깨 세모근이 되겠죠. 이 어깨 세모근, 삼각근, deltoid muscle이라고 합니다. 어깨 세모근은 부착 부위와 기능적으로 봤을 때 크게 세 부위로 나뉩니다. 앞쪽에 있는 어깨 세모근을 앞어깨 세모근, 전삼각근, 중앙에 있는 어깨 세모근을 중간 어깨 세모근, 중삼각근, 뒤에 있는 어깨 세모근이 뒤어깨 세모근, 후삼각근입니다. 뒤어깨 세모근의 부착 부위는 어디인가요? 자, 여기 보이시죠? 어깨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깨뼈의 여기 요렇게 길게 뻗어 있는 이 부위가 어깨뼈의 가시, 견갑골의 극이라고 합니다. 어깨뼈의 가시에 이등분된 거 보이시죠? 안쪽, 바깥쪽 중에서 어깨뼈 가시의 중앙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요렇게 붙어서 아래로 쭉 길게 그리고 측면으로 주행하다가 여기 위팔뼈에 붙습니다. 위팔뼈에 부착하는 뼈 부위 명칭은요, 어깨 세모근 거친 면입니다. 쉽죠? 어깨 세모근이 부착하는 부위는 어깨 세모근 거친 면이다. 삼각근 조면, 영어로는 deltoid tuberosity입니다. 어깨 세모근에는 세 파트가 있다. 앞어깨 세모근, 중간 어깨 세모근, 뒤어깨 세모근. 뒤어깨 세모근은 어깨 세모근 중에서도 어디에 있다? 뒤쪽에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문제, 이 동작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 그림에서 보고 있는 이 동작 뭐죠? 팔을 앞쪽에서부터 뒤쪽을 향해서 뻗는 거 보이시죠? 앞에 있다가 뒤쪽을 향하는 이 움직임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그렇죠. 어깨 관절 폄이죠. B, 어깨 관절 폄입니다. 자, 몸통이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뼈도 가만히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어깨뼈도 중립으로 가만히 있을 때 팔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팔이, 팔 중에서도 위팔이 움직입니다. 어깨뼈와 위팔뼈가 서로 만나서 관절을 이루는데 그 관절의 명칭이 어깨 관절입니다.
어깨는 알고 계시죠? 근데 어깨 관절은 뭐야? 여기가 어깨 관절인가? 여기가 어깨 관절인가? 라고 생각하실 때는 우리의 위팔, 위쪽에 있는 위팔, 상완골과 어깨뼈, 견갑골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관절을 어깨 관절이라고 부른다 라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깨 관절의 움직임은 다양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을 뒤쪽을 향해 뻗는 이런 동작은 어깨 관절의 폄이라고 합니다. 폄. 폄이란 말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약간은 낯설 수도 있습니다. 펴는 게 앞쪽으로 펼 수도 있고 뒤쪽으로 펼 수도 있고 옆으로 펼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데 해부학적인 명칭에서는 우리 몸의 뒤쪽을 향해 움직이는 것을 폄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하자 되어 있습니다. 팔을 폄이고요. 목을 뒤로 젖히는 것도 목뼈의 폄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폄이라는 용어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문제. 어깨관절 폄하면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A. 변하지 않는다. B. 중립보다 짧아진다. C. 중립보다 늘어난다. 정답은 B. 중립보다 짧아진다 입니다. 자, 뒤어깨 세모근은 어깨 관절이 뒤쪽에 붙어있는 근육이 뒤어깨 세모근이었죠. 팔이 뒤쪽을 향해 움직이게 만들려면, 어깨 관절이 폄되려면 뒤어깨 세모근은 길이가 짧아져야 팔이 뒤를 향해 움직일까요? 길이가 더 늘어나야 팔이 뒤를 향해 움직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원래는 팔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렇게 뒤쪽을 향해서 위팔이 이동된 게 보이시죠? 뒤쪽을 향해서 위팔이 이동되었습니다. 자, 이때 뒤쪽에 있는 이 어깨 세모근이 길이가 짧아진 것처럼 보입니까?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까? 자, 첫 번째, 중립에 있을 때, 팔이 뒤로 움직이지 않았을 때는 뒤어깨 세모근이 아마 여기에 부착하고 있었겠죠? 자, 여기 어깨뼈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위팔뼈가 움직이지 않고 일직선으로 내려와 있을 때의 길이. 자, 이게 일 번이고요. 이 번. 자, 팔이 뒤로 폄되었습니다. 어깨관절 폄된 거죠. 이때 부착하는 부위는 어딥니까? 지금 여기 그림에 보이시죠? 자, 뒤어깨 세모근이 부착 부위가 여기로 이동된 겁니다. 자, 이때 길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를 이 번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일 번의 길이가 더 짧은 것 같습니까? 이 번의 길이가 더 짧은 것 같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이 번이 더 짧아진 것처럼 보이시죠? 맞습니다. 팔이 뒤쪽을 향해 움직이려면요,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짧아지는 형태로 수축되어져야 됩니다. 어깨관절 폄되었을 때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중립 상태보다 짧아진 것입니다.
오 번 문제. 이 사람의 어깨관절 체형은 무엇일까요? A. 어깨관절 중립 체형, B. 어깨관절 굽힘 체형, C. 어깨관절 폄 체형. 자, 정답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팔이 뒤를 향해 뻗어 있는 거 보이시죠? 팔이 일직선이 아니라 살짝 뒤쪽을 향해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 팔이 이렇게 뒤쪽을 향해 기울어지게 되면 어깨관절 폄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일단은 팔이 뒤를 향해 뻗어 있는 이 상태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어깨관절 폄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다 정확하게 보시려면 어깨뼈까지 함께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어깨뼈의 기울어짐에 대해서 위팔뼈의 기울어진 각도를 분석했을 때 앞쪽에 있는 이 각도를 기준으로 어깨관절 폄 체형인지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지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체형 분석 드로잉이 되셔야 됩니다. 어깨뼈의 기울어짐을 분석할 수 있는 선을 드로잉, 정확한 포인트를 마킹해서 그릴 수 있으셔야 되고요. 위팔뼈의 기울어짐을 분석할 수 있는 선 역시 정확한 포인트부터 찾고 그리고 드로잉이 가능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어깨뼈와 위팔뼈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이 각도 보이시죠? 이 각도가 중립 각도보다 더 큰지 더 작은지를 두고 어깨관절 폄 체형이 맞는지, 어깨관절 중립 체형인지, 혹은 나중에 공부하게 될 어깨관절 굽힘 체형인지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오 번의 정답은 어깨관절 폄 체형입니다. 육 번 문제. 이러한 어깨관절 체형인 사람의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자, 이분 보이십니까? 지난 오 번 문제에서 봤던 분이죠? 체형이 어떤 체형이라고요? 어깨관절 폄 체형이었습니다. 어깨관절 폄 체형일 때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중립 길이인지 중립보다 짧은지 혹은 중립보다 긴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어깨관절 폄되었을 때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짧아진다, 늘어난다? 중립 상태보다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짧아졌을 때 어깨관절 폄됩니다. 지금 이 그림처럼 어깨관절 폄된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짧아졌을 때 폄되는 것이니까 폄 체형을 하고 있는 사람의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는 어떤 상태일까요? 당연히 중립보다 짧은 상태겠죠. 정리하자면 어깨관절 폄된 체형은 뒤어깨 세모근의 길이가 중립보다 짧은 상태이다.
칠 번 문제. 위 사람의 어깨 관절을 중립으로 만들기 위해 추천되는 운동은 무엇일까요? 자, 이 사람의 어깨 관절 뭐라고요? 어깨 관절 폄 체형이었죠. 어깨 관절 폄 체형을 중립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깨 관절 폄을 어깨 관절 중립으로 만들기 위해서 A 운동을 해야 되는지 B 운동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운동이 필요할까요? A는 어깨 관절 굽힘 운동입니다. 지금 밴드를 뒤쪽을 향해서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 보이시죠? 모델 선생님의 팔에 걸어서 밴드를 뒤쪽을 향해 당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선생님은 팔을 앞쪽을 향해 굽힘하고 있네요. 굽힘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A는 어깨관절 굽힘 운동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B는 뭡니까? 자, 제가 모델 선생님의 뒤쪽에 서서 팔을 뒤쪽에서 저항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팔을 뒤쪽을 향해 뻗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이것은 어깨관절 펴기 운동이죠. 어깨관절 뒤로 폄 운동입니다. 자, 이런 어깨관절 폄 체형에게는 어깨관절 폄 운동을 해야 어깨가 중립이 될까요? 어깨관절 굽힘 운동을 해야 어깨관절이 중립이 될까요? 어깨관절 폄 체형인 사람은 팔이 원래 뒤로 폄되어 있는 거 맞습니까? 자, 그 상태에서 뒤로 가 있는 팔을 중립으로 되돌리려면 앞쪽으로 굽히기 운동을 해야 되겠습니까? 뒤로 가 있는 팔을 뒤로 더 펴기 운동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반대로 하셔야 되겠죠? 뒤로 가 있는 팔은요, 앞쪽으로 운동을 해야, 굽힘 운동을 해야 뒤에 있던 팔이 앞쪽을 향해 이동하겠죠. 원래 뒤로 폄되어 있는 어깨 관절을 더 뒤로 펴기를 하면 이 사람의 어깨 관절 폄 체형 불균형이 더 심해지겠죠. 맞습니다. 어깨 관절 폄 체형인 이 사람에게 적용되어져야 하는 운동은 A 운동, 어깨 관절 굽힘 운동을 정확하게 적용했을 때 이 사람의 어깨 관절이 중립에 가까이 개선된다. 자, 중립이 되면 어깨 관절의 경직이 커진다, 최소화된다, 최소화된다. 어깨 관절의 경직이 최소화되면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진다, 기능이 원활해진다, 불편감이 없어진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의 어깨 관절 폄 체형인지 굽힘 체형인지 분석하지 않고 비운동을 잘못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체형 불균형이 더 심해지겠죠? 체형 불균형이 심해질수록 중립으로부터 더 멀어지는 상태가 되니까 경직이 최소화된다, 경직이 더 늘어난다, 경직이 더 늘어나죠. 불편감이 더 증가할 것이고 움직임이 제한될 것이고 기능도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운동을 어떻게 정확하게 시키는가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체형인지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체형에 맞는 운동을 시키는 것입니다.